자, 이번 컨텐츠 사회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맡은 타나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자, 컨텐츠의 목적은 모태솔로들인 남자들을 위해서 우결이라도 한번 해봐라.
반갑습니다.
바로 요거고요. 여성분들은 그저 봉사차 나오신 거예요. 봉사 차원에서 나오신 거고, 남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드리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알겠습니다.
이 불쌍한 모솔들을 구제해주기 위해서 기꺼이 봉사 차원에서 나온 여성분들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네, 내하라고 하고요. 주로
자, 그 다음은 이제 모에씨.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모해라고 합니다. 혹시 일본 여자 좋아하시나요?
안녕하세요. 현실에서 키 185를 가지고 있는 남자 화난 늑대라고 합니다.
그 와중에 키 어필하네. 자, 그러면, 자, 하루에 화장실을 몇 번 가세요?
어,
네?
하루에 화장실 몇 번 가세요? 대답 안,
그 화장실이라는 게
두 번이요.
아, 두 번 정도?
저 질문 있습니다. 저 질문 있습니다. 그 화장실이라는 게 어떤 의미의 화장실이죠?
네네. 진짜 말 그대로 화장실이죠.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저 손짓 뭐야?
왜요? 왜요?
네, 저는
씹덕이라던데 사실인가요?
네.
아, 사실이고요. 서로를 알아보는 바로 이제 그 Q&A 시간을 좀 가져볼 거예요. Q&A 시간을 가져볼 건데, 우선 제가 여성분들에게 좀 질문 좀 해볼게요.
네.
네.
우선 모에씨, 남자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네.
이거 공통 질문입니다.
어, 이상형이요?
네네.
그게 궁금한가요? 하늘을 날 수 있고 마법을 쓸 수 있는 사람. 아, 그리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게 안경이 잘 어울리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혹시 괜찮으시면, 둘은 안경 쓰셨나요?
<laughs> 다음으로는 내하 씨?
네.
내하 씨 이상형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디그레이더요.
네?
예?
네? 아, 이거 수치심을 주며 성적 흥분을 느끼는 사람.
네. 아. <laughs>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첫눈에 봤을 때 딱 이 사람이다 하는 사람?
눈으로 딱 보자마자 아, 이 사람이네. 딱 요런.
근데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라봄 씨 이상형 어떻게 되시나요?
잘 웃는 사람이요.
잘 웃는 사람.
아, 근데 제가 좀 웃는데.
<laughs> 자, 자리로 <laughs> 가주시면 되고요. 모엔 씨는 있으신가요?
네.
뭐 목소리나 자기소개 들어봤을 때 뭐 그냥 좀 괜찮은 것 같다.
음,
괜찮은 것 같다.
저는 내하님이 조금 귀엽네요.
예?
저도 좋아요.
환흑 씨, 본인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없어요.
방송 원투데이도 아니고, 어?
봐봐요. 저게 또 매력이래잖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환흑의 매력은 없는 걸로. 자, 그 다음에 라봄 씨.
네.
자, 라봄 씨도 제가 질문을 드릴 거예요.
네.
자, 라봄 씨는 모아둔 재산이 얼마나 있으신가요?
왜 저랑 질문이 달라요?
질문은 다 개별로 갑니다.
지역도 한 듯.
요새 대세는 같은 질문을 똑같이 하지 않아요.
통장에 100만 원 있습니다.
왜? 아, 100만 원.
그리고 어딘가에 집 한 채가 있지요.
요야. 예. 집도 있어. 집 있는 남자입니다. 자, 여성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성분들이 남성분들에게 아, 이거 뭐 질문 있다 하는 거 있으면 질문하시면 됩니다.
두 분의 경제력을 궁금해 하시네요. 재산, 집 몇 채, 유산은 어느 정도 되시는지.
<laughs>
일단 라봄 씨는 먼저 대답을 하셨고요. 자, 환흑 씨?
네?
재산이 얼마나 있으신가요?
저 뒤지면 그래도 얼마 나오지 않을까요?
생명수당. 생명보험이 확실한 사람이 더 중요할 수는 있어요. 아마 저 친구가 먼저 갈 것 같긴 하거든, 화병으로.
저 질문 있어요.
안 될 수
네, 내하 씨 질문하세요.
저 공통 질문이긴 한데, 아, 목소리라서 모르려나? 밤에
밤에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 물어보고 싶어서.
이분 내 쫓아주세요.
아니, 왜요? 대답하셔야죠. 이거, 아니,
도대체 어떤 소개팅 자리에서 밤에 뭐 어떻게 잘할 수 있냐 그딴 걸 물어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라고?
이거, 잠깐만요. 이거 되게 그거예요. 나름 중요한 정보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마세요. 마크에서 그거 할 수도 아닌데.
어,
아니, 남녀가 만나는데 중요한 정보예요. 빨리 대답을 해주세요. 매력 어필이에요. 내가 또 힘이 좋다 이런 거에 대한 매력 어필이죠.
모쏠인데 그거 할 수 있어요?
왜 그 정력이라는 걸 그쪽으로만 생각을 하시죠? 정력이라는 건 파워예요, 파워.
왜 정력이라 하죠?
자, 환흑 씨 힘 좀 쓰실 수 있습니까? 그럼 질문을 제가 조금 순화시켜 드릴게. 힘 좀 쓸 수 있어요?
가능하려나?
아, 네, 알겠습니다.
가능하려나?
자신이 별로 없네. 자, 라범 씨 자신 있나요?
예. 물론 자신 있지요.
아, 좋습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얼마든지.
이거 요런 거 뭐 여성분들 또 추가로 질문 있으신가요?
저랑 있으면 지갑을 얼마나 여실 건가요?
그 명품까지는 못 해드리고 밥 정도는 가능합니다.
응.
얼마든지.
오.
어,
벽제갈비든 뭐든.
저 죄송한데 여기서 끝내도 되나요?
와. 자, 갈비. 자, 자리로 가주시고요. <laughs> 순서가 남았어요. 자, 환흑 씨.
아니, 그래요? 아쉽다.
콩팥 하나에 얼마죠?
콩팥이요? <laughs> 콩팥이 글쎄요, 제가 뭐 장기 매매를 하진 않으니까 저도 모르죠.
뭐 하나 없어도 안 죽죠, 사람?
아, 죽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야, 콩팥을 팔아서라도.
해줘야죠.
어때요, 모에씨? 뭐 만족스러운 답변이었나요?
아, 저는 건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조금 고민이 되네요.
남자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실 시간입니다. 남자분들 질문 있으면 질문해주세요.
아까 그분 어디 갔어요?
그분 어디?
저 여기 있어요.
<laughs>
저 여기 있잖아요.
아니요, 다른 분이요.
잠깐 녹화 끌 수 있어요?
안 돼요.
조용히 하세요. <clears throat>
빨리 질문. 아니, 이렇게 관심이 없어요?
네.
빨리 질문.
내가 게임을 하다 보니까 좋아하는 게임 장르가 있으신지?
스토리 게임을 되게 좋아해요. 저는 대사 읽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같이 스토리 진행할 멋진 목소리의 남자분 있나?
네.
아니, 이 사람들아, 여자분들만큼의 질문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진짜 남자분들 진짜 질문 없어요?
하다가 나 진짜 쌍욕 먹을 것 같아요, 양쪽 시청자에게.
아니, 그냥 하세요. 이미 당신 욕먹고 있으니까 하셔도 돼요.
어?
이거
봐봐요. 차라리 저거 읽을 바에 차라리 지금 욕먹는 게 낫지 않아요?
이게 뭔데?
나 그러면 하나만 좀 물어봐도 돼요?
네.
뭐 드라마 보셨어요? 영화 보셨어요? 이거 멘트 어디서 나왔어요?
그거요? 옆에 사랑과 전쟁에서요.
모에님은 왜 이리 꽃 같으세요?
네.
이게 질문입니다.
<laughs> 뭐라고요?
왜 이렇게 꽃 같으시냐고요? 꽃처럼 이렇게 왜?
하나님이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처럼 봐주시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다음으로 넘어가죠.
<laughs> 자, 그럼 이제 남자분들 더 이상 질문 없으신가요? 당신들은 이런 거 대답도 잘 못해요. <laughs> 아니, 아저씨들 대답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질문 없으신가요?
없다니까요?
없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나 진짜. <laughs> 자, 그러면 도저히 답이 없으니까.
부드럽게 무드 있게 따뜻하게 꼭 안아주시오.